네, 안녕하세요. 카카오톡 채널과 함께 오픈 채팅방을 활용하여 다양한 정보와 소통, 교육도 함께하고 있는 삼맨주식TV입니다. 네, 오늘 금일 매매일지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매매 횟수를 최소화했고요. 하루에 2개 아니면 3개, 적으면은 1개 정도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하느냐? 저번 주부터 증시에 대한 단기적인 하락일 것이다 말씀드렸는데, 지금 9월 말, 이제 10월, 11월, 12월이 되면서 종목들이 좀 힘이 없어진 모습을 보실 텐데요. 이제 대주주 양도세에 대한 매도 압박이 나타나면서 증시가 흔들려서 더욱더 압박감이 좀 있을 거고요. 그 저번 주부터 말씀드렸지만 오늘 이제 뉴스에 나타나는 이제 대주주 양도세에 대한 압박감 소식이 나타나서 더욱더 좀 더 발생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증시가 좀 안정화가 되기 위해서 우선 미증시가 좀 일부 따라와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다음 주까지는 일단 추석을 잘 보내기 위해서 연휴 보내기 전에 보유 종목들이 늘어나면은 피곤할 겁니다. 잘 쉬지 못할 거고, 현재로서는 보유 종목들 관리하는 시기이다 말씀드리면서 전혀 이제 다른 데에서나 본인들 매매, 그 여러분들 시청자분들 매매하실 때 매매 줄이시는 거를 권장합니다. 우선 오늘 매매했던 종목 한번 보실 건데요. 처음으로 그 오늘 첫 종목입니다. 진입했던 종목이 삼륭물산이고요. 이 종목 어디서 매매를 했느냐? 네, 잠시만요. 진입 구간이 한 이때쯤 진입을 했습니다. 520원 이하로 진입을 했었고요. 530원, 520원, 540원, 9450원부터 9520원까지 진입 구간이 있었고, 약 6% 구간에서 13%까지 상승하는 모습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각 구간별로 이제 부분 익절을 하면서 <clears throat> 만원대 이제 심리적인 가격을 제가 매매를 좀 많이 하는데요. 이런 가격을 좀 좋아를 합니다. 만원에서 멀리 떨어질수록 추가 상승의 그런 모습이 많이 나타나서 여기서 가지고 있다가 이제 바로 상승하지 못하는 모습이 나타나서 여기서부터는 개인 선택하셔야 된다. 더 갈 수도 있고 눌리면은 크게 눌릴 거다 해가지고 개인 선택하시라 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수익을 챙기신 분들 중 최대 수익자 6% 나왔고요. 여기서 눌리고 나서 9,800원쯤에 그냥 청산을 했습니다. 이때 만원대 청산하신 분도 계시고 9,800원에 그냥 보유하지 않고 전체 청산하겠다 말씀드려서 삼륭물산을 한 10시 17분경 수익을 좀 챙겼고요. 추가 종목이 있었다라면은 진입을 도와드리고 싶었는데 오늘 장의 변동성이 그렇게 크게 좋지 않았습니다. 우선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그 다음에 모트렉스, 이 종목이 오늘 좀 상한가를 가졌던 종목이잖아요. 너무나 그 눈에 띄는 명분이어서 그런지 약 12시 전까지 하락하는 모습이 나타났고, 그 이후로서 이제 11시 20분경에 상승을 보여주고 뒤늦게 좀 상승해준 모습이 나타났는데, 이 종목은 일부 관리가 들어갔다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유 종목들 좀 관리를 해드리고 상담도 일부 진행을 좀 도와드리고 제넥신에 대한 힌트를 좀 드리면서 제넥신 스윙으로 진입을 좀 도와드리고, 알서포트라든지 진원생명과학이라든지 기존에 올려드렸던 영상에 대해서 정확하게 흘러갔다는 그 부분을 좀 인지를 해드리고, 앞으로 참고하실 때 어떤 식으로 참고를 하시면 된다 말씀드렸으면서 유니슨 현재 좀 관심 가지고 있습니다. 신성델타테크가 내일까지 단일가 매매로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돼서 25일 날 반응을 줄 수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신성델타테크의 24일 종가를 확인을 해보자 말씀드렸고, 유니슨을 지금 현재 5,000원 이하로 매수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000원 매수 대기를 하고 매집을 마이너스 5% 정도 때마다 매집을 해서 적어도 최소한으로 기간을 3주 정도 둔다면은 수익률을 한 5%에서 10% 정도 챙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일일 매매 일지 이제 여러분들이 한 번씩 보시면서 그냥 보는 게 아니고 되새기면서 이렇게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분석이 필요하거나 보유 종목 중에서 관리가 좀 필요하다 싶은 종목이 있다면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다음 종목 무엇이 올라갈 건지 재료, 특징들, 오늘 반응 줬던 종목들 해서 다음 영상도 준비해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